얘가 감독님이 이중 계획을 세우실 줄 알아요. <laughs> 당황하지 않지.
야.
나 들어가는 거 봤어?
야, 내가 먼저지, 오빠. 아닌가? 누가 먼저예요?
몰라.
Easy, easy, man.
우리 존재 화이팅!
Hey, 나도 잘 알지 그 느낌 어떤 건지. 맘먹었던 일마다 하나같이 잘 안 되고 또 먼지처럼 부질없고 허무해. 다 야구로 치면 구 회 말 점수는 한참을 뒤지고 투아웃인 상황. 이제 곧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기미. 오티엘 좌절의 냄새가 나. 믿어왔던 것들이 너를 배반할 것만 같아. 후덜덜 떨겠지만 꿈꿔왔던 걸 절대 잊지 마. 네 자신을 믿어. 두 눈을 부릅뜨고 look in the mirror.